기후변화 대응과 지속가능 발전 목표 달성은 미래 세대를 위해 지금 세대가 꼭 염두에 두고 실천해야 하는 과제입니다. Habit Eco Alliance의 활동을 통해 우리 사회의 작은 생활 습관이 변화하고 이 자그마한 변화가 모여서 지구의 지속 가능성을 증진하는 데 보탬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컵 사용 감소부터 시작하지만 향후에는 보다 다양한 분야에서의 협력 또한 가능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Habit Eco Alliance를 통해 개별적으로는 달성하기 힘든 환경 문제가 다양한 참여자들의 협력을 통해 해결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환경 문제에 있어서는 어떤 국민의 환경 인식이라든지 생활 습관의 변화 없이는 해결될 수 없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Habit Eco Alliance의 추진 목적과 비전이 저희가 추구하는 목적이나 비전과 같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Habit Eco Alliance의 출범은 다양한 참여자들이 환경이라는 가치를 위해 의기투합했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조직이 역량과 경험을 공유하고 상호 협력을 통해 환경 보존을 위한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달콤은 에코 얼라이언스 참여사들과 사회적 가치 창출의 사명에 충실하도록 하여 앞으로 우리 자신은 물론 후손들에게 살기 좋은 지구를 물려주는 사명감을 가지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고 체감할 수 있는 친환경 활동이 되었으면 합니다.
카페드림의 고객, 대학생 및 병원, 기업체 임직원 대상으로 본 경험을 통해 매장 운영에 관한 자체적인 환경보호 활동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커피를 마시면서도 보다 더욱 환경과 자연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생겼다는 것은 너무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자연과 환경을 보호하는 효과를 얻고 기후변화를 예방하는 그런 임팩트를 낼 수 있도록 보다 더 큰 계획, 야심찬 계획 이런 것도 수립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현재 한국에는 환경의 가치에 공감하며 공정무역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소비자들이 많습니다. 해빗의 플랫폼을 통해 공정무역 소비자들이 플라스틱 줄이기에도 적극 참여해 환경보호에도 더 많은 기여를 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양한 참여자들이 환경에 대한 가치를 인식하고 공유하여 행동한다면 다음 세대들에게는 보다 더 좋은 환경을 물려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개별적으로 추진하기에는 불가능하지만 Habit Eco Alliance를 통하여 상호 협력한다면 큰 사회적 임팩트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당연히 기본적으로는 환경을 보호하는 일에 참여한다는 동기가 있는 거고요. 이런 활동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굉장히 다자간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조직들이 각자의 역량을 가지고 협업할 때야만 이루어지는 일이죠. 거기에 당연히 동참하는 게 저희가 생각하는 일들을 이루는 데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KB금융그룹은 친환경 금융과 고객 참여 캠페인 등을 통해 환경에 대한 가치를 사회에 전달하고 확산시키는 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왔습니다. 정부와 지자체 그리고 기업이 함께 힘을 모은다면 사회적 임팩트가 더욱 커지고 더욱 많은 고객들이 참여할 수 있다고 판단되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환경보호는 후세를 위해 우리 세대가 반드시 실행해야 하는 과제가 아닐까 합니다. 우리 일상에 스며든 친환경 습관이 우리와 후세의 삶을 지켜주고 바꿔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환경보호에 관심이 있는 기업들이 한 목소리를 내어 다양한 방식으로 동참할 수 있는 해피 해빗 캠페인 참여함으로써 환경에 대한 소중한 가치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 하겠습니다.
스웨덴 소녀 툰베리는 행동하기 시작하면 희망은 어디에나 있다고 했습니다. 에코 얼라이언스 출범에 맞춰 기관, 단체, 시민들이 모두 참여해서 이 운동이 전 세계적으로 반향을 일으킬 수 있는 큰 환경운동으로 번져가길 바랍니다.
이러한 일에 동참을 하게 돼서 매우 기쁘고요. 개개인들뿐만 아니고 가정이나 지역, 행정기관까지 모두 참여해가지고 보다 나은 환경을 만드는 그런 데에 동참하시기를 기대를 하고 저희 서울신문도 이 일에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플라스틱이 아시다시피 이제 500년간 썩지 않는 그런 재질이고요. 작년에도 오션 플라스틱에 대한 이슈가 많이 제기됐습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프리를 위한 그 캠페인이 필요하고 국민 생활 습관 변화와 환경 인식 제고를 위해선 우리 사회의 다양한 참여자들의 협력이 필요합니다.